으로부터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관내 중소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 금융부담 완화를 위하여 코로나십구와 같은 재난 발생 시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 지원에 따른 이자를 지원하기 위하여 조례를 개정하고자 한다는 설명을 들었으며, 이어 전문위원에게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른 재난 시 중소기업의 융자의 이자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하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으로 그 필요성과 타당성은 인정되나 긴급히 융자가 필요한 중소기업의 선발 방법과 지원기관 등의, 지원기관 등에 대한 구체적 설명이 필요해 보인다는 검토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어 서울특별시 강남구 체육시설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뉴디자인 국장으로부터 수강료 감면 조항을 신설하여 금년까지 구민에 한해 수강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하고자 한다는 설명을 들었으며, 이어 전문위원에게 수강료 감면의 타당성, 감면율에 대한 적정성과 해당 조례안이 다른 수강료 감면 조례와 형평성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바 이에 대한 고려와 더불어 일부 조문에 대해서는 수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는 검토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에 본위원회에서는 심의 과정과 간담회에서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각각의 안에 대하여 신설 조항의 불분명한 의미를 명확히 하고 입법 형식에 맞게 조항 및 부칙 등을 수정하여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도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일괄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괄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서울특별시 강남구 중소기업 육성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의사일정 제칠 항 서울특별시 강남구 체육시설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구청장 제출 원안대로 각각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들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각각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팔 항 서울특별시 강남구 복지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지도시위원회 김세준 의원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도시위원회 소속 김세준 의원입니다. 제이백팔십오 회 임시회 복지도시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 심사한 서울특별시 강남구 복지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지생활국장으로부터 강남복지재단의 집행, 집행기구는 현재 사무국장 체제로 되어 있는데 재단 이사회의 의견 개진 권한은 이사장과 이사, 감사 등 임원에 한정되어 있으므로 집행부의 의견을 개진할 수 없다는 문제점을 보완하고 공공, 공공의 사회서비스 확대에 따라 늘어난 재단 사업을 차질 없이 수행하기 위하여 사무국장 체제를 상임이사 체제로 전환하고자 제출하였다는 제안 설명을 들었고, 이어 전문위원으로부터 그간 본 조례의 재개정을 통해 사무국장과 상임이사 체제를 변경한 사유 및 실질적 운영 현황, 현황의 상세 설명이 요구되며, 아울러 사무국장과 상임이사의 체제에 대한 각각 장단점과 금에 다시 상임이사, 상임이사 체제로 변경하고자 하는 주된 사유 및 필요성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검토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에 본 위원회에서는 상임이사 체제의 장단점과 변경의 필요성 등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거친 후에 토론 과정 중 반대 토론이 있어 표, 표결한 결과 재석 인원 십 인 중 찬성인원, <clears throat> 찬성인원 육 인으로 지방자치법 제육십사 조에 따라 본 조례안을 가결되었습니다. 그 밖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심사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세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서울특별시 강남구 복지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구청장 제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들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구 항 서울특별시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및 운영조례.
안녕하십니까. 사무국장 장원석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안심사 현황입니다. 먼저 행정재경위원회 소관사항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행정재경위원장으로부터 서울특별시 강남구 문화센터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네 건은 수정 가결되었음이 보고되었습니다. 다음은 복지도시위원회 소관사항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복지도시위원장으로부터 서울특별시 강남구 복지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일 건은 원안 가결, 서울특별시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삼 건은 수정 가결되었음이 보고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예산 간주처리 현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종합사회복지관 방역비 등 총 이십오 건에 사십이억 삼천백사십오만 이천 원이 간주 처리되었음이 보고되었습니다. 기타 세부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도시위원회 소속 이향수 의원입니다. 제이백팔십오 회 임시회 복지도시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 심사한 서울특별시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특별시 강남구 여성능력개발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특별시 강남 구립청소년 시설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지생활국장으로부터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건강가정지원센터 및 여성능력개발센터, 구립청소년시설의 이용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한시적 감면 규정을 신설하고 구립청소년시설의 종사자 신규 채용 시 공개 모집 원칙을 명시하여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 원칙을 규정하고자 제출하였다는 제안 설명을 들었고, 이어 전문위원으로부터 각각의 조례에서 신설되는 감면 규정은 한시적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건강가정지원센터 및 여성능력개발센터 구립청소년 시설의 수강료 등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감면 사유 및 효과, 예상액 등에 대한 설명과 함께 구립시설 감면에 대해 정책의 일관성을 갖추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므로 조례별로 다르게 규정된 감면 범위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며, 또한 구립청소년시설의 종사자 임명 절차 및 근거 등에 대한 설명도 요구된다는 검토 의견을 드렸습니다. 이에 본위원회에서는 한시적 감면 규정의 감면 범위 및 구립청소년 시절의 수탁기관의 위탁수 제한 규정의 폐지 사유 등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거친 후에 서울특별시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서울특별시 강남구 여성능력개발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서울특별시 강남구립청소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각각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심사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양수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일괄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아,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